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이번에 어, 여러분과 함께 접대비와 김영란법에 대한 어, 회계와 어, 세무관리에 대해서 어, 강의를 어, 하게 된 공인회계사 오종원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한다든지 개인 자영업을 영위하시게 되면요, 가장 먼저 접하는 게 뭡니까? 영업팀에 있으면 물건 판 거에 대해서 거래처에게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 줘야 되고, 자, 구매팀에 있으면요, 우리가 원자재 같은 걸 구입하면서 거래처로부터 세금 계산서 같은 증빙을 받아야 되죠. 자, 그리고 만일에 영업팀에 있다면 뭐 거래처하고 식사하고 어, 그리고 뭐 골프 치고 이런 부분들, 그죠? 거래처 경조사비 나가는 돈. 자, 이러한 흔히 말해서 이 접대비라는 어, 지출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러한 영수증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어, 이렇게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세법은 기업에서 업무와 관련돼서 쓰는 돈을 경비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경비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어떻게 세금 관리해야 되냐가 달리 규정이 돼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접대비라는 게 있습니다. 자, 접대비가 뭐다? 특정 거래처하고 식사하고 골프치고 한 것들이죠. 그리고 이 접대비 이외의 경비를 우리는 실무에서 소비성 경비라고 부릅니다. 예. 그러니까 실무적으로는요, 접대비에 대한 세무관리와 소비성 경비에 대한 세무관리가 나누어서 잘 이루어져야 돼요. 자, 여러분들은요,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이 접대비와 소비성 경비와 관련된 세무관리에 대해서는 이 제도가 이천 년대 초반 도입됐을 때부터 실무자를 대상으로 강의와 그리고 이제 칼럼 등 기고를 하다 보니까 이러한 접대비와 소비성 경비에 대한 개정 취지와 그 연혁을 가장 많이 접해본 전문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여러분 실무자들 보면요, 실무에서 자, 회계사님 이러이러한 경우에 어떤 자료 챙겨야 돼요. 자, 어떤 시중에 나온 책들 보면 이럴 때는 어떤 자료 챙겨라, 저런 자료 챙겨라 이렇게 되는데 왜 이거를 챙겨야 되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의구심을 가지고 제대로 아는 그런 경우들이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접대비 썼을 때 왜 이러한 영수증을 챙길 수밖에 없느냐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원천적으로 말씀드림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실무에서의 응용 능력을 기르는 데 이 강좌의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요, 흔히 우리 실무를 하기 이전에 보면 실무자들 전산세무회계 자격증을 따고 일반적으로 우리 중소기업 또는 회계, 회계세무사무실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 전산세무회계 자격 반드시 필요해요. 실무에 접목하기 위해서는. 왜? 요즘엔 여러분 실무에서의 회계처리가 전부 다 뭐다? 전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루어지잖아요. 그런데 전산세무회계 자격시험은 전산 프로그램을 다루는 방법을 여러분 어, 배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실무에 접하게 되면 우리가 흔히 수험 공부할 때 다루었던 단순한 사례에 의한 내용들이 많아요. 흔히 책이라든지 법이 없는 내용들도 많이 발생해요. 책이나 법이 없는 내용들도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죠? 현실적으로는. 자, 그런데 이럴 때 여러분 어떤 영수증을 챙겨야 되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원론적으로 이해를 못하고 접근하다 보니까 응용력을 못 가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의적으로 처리해버린다든지, 또는 여러분 주변에 뭐 물어볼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뭐 다들 뭐 친구라든지 뭐 선배님들, 그죠? 회계사, 세무사님들 있으면은 한 다섯 분한테 물어봐가지고 세 분 또는 네 분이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 뭐다? 그냥 그게 맞는 줄 알고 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물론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릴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번 강좌는 이 접대비를 지출했을 때 어떠한 증빙을 챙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어 제대로 된 우리나라 세법 해석에 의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다만 여러분 중에 아시겠지만, 예, 여러분 한 벌써 한 이 년 가까이 되어 가는데요. 우리 김영란법이라고 하는 부분들, 그죠? 김영란법이라는 게 도입됐죠. 여러분, 우리 세무회계 쪽 다루시는 분들이요, 다른 법률적인 부분이 굉장히 약하세요. 전에 여러분 과거에 제가 어, 법무법인 로펌에서 근무하면서 어, 세법과 기타 법령과의 연관관계를 어, 많이 접했거든요. 어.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세무회계 다루시는 분들은 다른 법 몰라도 된다고 이렇게 생각해요. 물론 일부는 그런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접대비라는 부분은 여러분 알다시피 뭐예요? 이미 여러분 한 그죠? 뭐 일 년 반, 이 년 전부터 김영란법이 도입되어 가지고, 그죠? 거래처 접대비 썼을 때는 항상 뭐다? 이 김영란법이라는 부분이 접촉되지 않느냐 하는 걸 항상 염두에 두는 습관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김영란법 현실적으로 여러분 우리 재경 실무자들이 살펴보면 현실적으로 보면 재경 실무자들한테는 좀 필요하지 않은 부분들도 많아요. 물론 다 알면 좋지만 여러분 우리 대다수의 재경 실무자들은 여러분 현업에 가시면 기장도 하셔야 되겠죠. 부가세, 연말정산 같은 현업적인 업무, 그죠? 또 중소기업 같으면 자금 총무까지 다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김영란법 또는 모든 회사와 관련된 법령을 다 안다는 건 현실적으로 무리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최소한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되겠다. 우리가 회계 처리할 때 필요한, 세무 관리할 때 필요한 김영란법에 대한 지식은 알아야 되겠다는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와 함께 이러한 부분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아주 유익하지 아니라 생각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번 강의를 통해서 어떤 내용을 살펴보게 될지를 제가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본 강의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요, 우리 뭐 김영란법과 접대비에 대한 세무관리, 이제 강좌 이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이게 뭐냐? 접대비 썼을 때 어떤 영수증 받아야 되냐? 거래처하고 삼겹살 회 먹었을 때, 그죠? 횟집 등에서 어떤 영수증을 받아야 되냐? 쉽게 말하면 영수증 관리하는 방법 다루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첫 번째. 음. 음. 자, 그런데 물론 여러분 이 영수증이라고 하는 것도 단순 영수증이 아니고 종류가 좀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그건 좀 이따 살펴볼 것이고, 어쨌든 영수증 챙기는 방법이에요. 자, 두 번째는요. 그럼 여러분 이 강의 누가 듣냐? 음. 여러분 이게 김영란법에 대한 세무관리, 세무관리 하니까 흔히 회사에서 경리나 회계 세무 업무 보시는 분들만 이 내용이 필요하다고 여러분 아시, 아시는 것 같은데요. 이거 결코 그게 아니에요. 맞습니까? 자, 누가 필요하죠? 여러분 우리 개인 자영업 직접 하시는 분들, 또는 소상공인, 또는 중소기업에서 이제 거래처하고 직접 뭐예요? 어, 식사도 하시고 골프 치고, 그죠? 그리고 거래처 경조사비 등이 지출되는 거죠. 우리 중소기업의 씨이오나 임원들, 예, 그리고 현업부서 사람들, 그죠? 뭐 영업팀 사람들이라든지, 예, 맞습니까? 어, 또는 뭐예요? 어, 회사에 따라서는 여러분 경영 지원 업무를 담당하는 비서라든지 이런 분들 뭐예요? 회장님, 사장님, 거래처 접대한 영수증 챙기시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게 어떤 영수증을 챙겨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 있는 분들 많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분들을 우리가 수강 대상으로 이제 한다 하는 말씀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항상 영수증 챙길 때 가장 대표적인 영수증 하면 실무적으로 여러분은 뭘 알고 있죠? 흔히 세금 계산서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영수증이 바로 뭐다? 예, 세금 계산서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세금 계산서라는 어, 증빙 서류가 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이제 간략하게 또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국세청 세무조사 나오면 항상 여러분 이 접대비와 접대비하고 유사경비를 비교해가지고 우리 이제 과세관청에서는 세금을 추징하기도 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세무조사에서 많이 문제가 되는 이 접대비하고 유사경비를 우리가 어떻게 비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는 내용을 여러분 또 이렇게 우리가 어, 그죠? 어, 가질 것이고요. 자, 그리고 접대비 썼을 때 우리나라 국세청에서 가장 적법한 증빙 서류로 보는 범위에는 뭐가 있냐? 여러분 여기 있겠지만 뭐다? 대표적으로 세금 계산서도 들어갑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거래처하고 식사하게 되면 뭐죠? 카드 많이 쓰잖아요. 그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현금 영수증 발급받는 경우도 있고. 자, 그래서 이때 접대비를 지출했을 때 우리나라 국세청에서 가장 투명한 적격 증빙으로 봐주는 범위에 뭐가 있느냐? 맞습니까? 음, 요 범위를 이제 살펴볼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실무자들이요, 접대비 지출되면 상당히 많은 혼돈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뭐냐? 제가 여러분 오늘 강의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자, 기업에서 지출되는 경비를 우리나라 세법은 접대비와 접대비 이외의 경비로 나누어서 세금을 관리하는 절차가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우리 실무자들이요, 접대비 썼을 때의 적격 증빙과 접대비 이외의 지출, 여러분 제가 요걸 아까 뭐라고 불렀죠? 소비성 경비라고 불렀죠. 이 소비성 경비를 썼을 때의 적격 증빙, 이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잘 혼돈하는 경우들 많이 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게 간략하게 이러한 부분도 살펴봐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때 동일한 거래처에서 한 달에 거래가 뭐 다섯 건 있다 하면 어떻게 한다? 이 다섯 건의 거래를 합산해서 세금 계산서를 한 장으로 끊을 수도 있겠죠. 자, 우리는 이런 걸 뭐라고 한다? 흔히 월합계 세금 계산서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 월합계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때 우리가 자, 어떤 절차에 의해서 발행을 해야 되냐 하는 내용을 여러분 살펴볼 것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선세금 계산서라고 있어요. 여러분 선세금 계산서는 뭐냐? 물건을, 그죠? 우리가 인도받기 이전에 미리 세금 계산서 끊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무조건 가능하다는 게 아니고 선세금 계산서를 끊었을 때는 원칙적으로는 끊은 금액에 해당되는 만큼 돈을 주고 받아야 돼요. 원칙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물건 여러분 인도할 때 예를 들면 세금 계산서 뭐 거래금액 일억이라면 일억 끊는 게 맞지만 인도하기 전에 미리 세금 계산서를 끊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 그 대가를 어떻게 하라? 서로 미리 주고받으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요걸 우리는 선세금 계산서라고 부르는데요. 요 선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는 원칙이 이천십팔 년도 개정세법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요거 실무자들이 여러분 원래 들어와서 너무나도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이에요. 혼돈하시고. 그래서 이 부분을 또 제가 여러분 뒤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 소비성 경비를 쓰면, 접대비가 아닌 소비성 경비를 썼을 때는 어떠한 지출 증명 서류를 우리가 어, 확인받아야 되냐. 그죠? 음, 그래서 이게 어, 지출 증명 서류 합계표라는 서식을 어, 법인세 신고할 때 제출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서식의 의미가 뭐냐? 요것도 이 넓은 의미에서 여러분 뭐다? 지출 증명 관리의 그죠? 파트에 들어가니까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뭐다? 우리가 이제 일곱 번째는 우리 세무회계 처리함에 필요한 김영란법에 대한 지식, 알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요 김영란법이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예, 알겠습니까? 어, 일부 시행령이 개정됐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 요 개정된 내용이 여러분 또 올해부터 적용이 되거든요. 여러분 이게 올해 일월 달에 개정되다 보니까 좀 관심 없는 분들은 개정된지 잘 모르는 경우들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영란법, 알겠습니까? 뭐 경조사비 등 지출됐을 때 한도가 달라졌거든요. 이러한 부분을 살펴볼 것이고요. 자, 여러분 마지막 여덟 번째는 뭐냐면, 자, 우리가 여러분 이 지출 증빙 관리의 가장 중요한 파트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어, 여러분 업무용 승용차에 관한 세무관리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한 이 년 전부터 워낙 여러분 언론에도 많이 이슈화되고 하시다 보니까 잘 아시겠지만 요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관리를 여러분 기계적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 많거든요. 예, 그래서 요걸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외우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업무용 승용차를 여러분, 어, 우리가 취득해서 또는 리스 렌탈해서 썼을 때 세법상, 어, 세법에서 정한 한도까지만 비용 인정을 내주거든요. 그 한도를 초과하면 비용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여러분 한도를 계산하는데요. 요 한도 계산하는 방식이 이천십팔 년도에 일부 개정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여러분 내용이 어떻게 개정됐느냐 하는 부분을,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살펴보는, 예, 그런 시간을 우리가, 어, 오늘 가진다. 뭐 요렇게 여러분들이, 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예, 잠시 쉬었다가, 예, 우리 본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